어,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 서버에서 십오 년 동안 플레이를 하다가 이제 일본 서버 이십일 차에 접어드는 게이머 강카스톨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내용은 어, 한국 서버 업데이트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잠깐 훑어봤는데 제가 일본 서버에서 경험했던 컨텐츠들이 몇 개 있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에게 구체적으로 설명도 드리고, 그리고 이 업데이트에서는 어떤 점을 주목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럼 바로 업데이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업데이트의 핵심은 문화 투자에 대한 제반 기능 추가. 한국 서버에서 문화 투자가 이루어질 수 있다. 이거를 지금 업데이트에서 밝힌 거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를 예상한 건 아닌데 이 업데이트가 지금 팔월 십일일이잖아요. 근데 제가 팔월 십일에 문화 투자와 관련된 영상을 올렸었어요. 어, 문화 투자는 어떤 것이며 어떤 보상이 나오는지 그게 좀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위에 알림창 참고하셔가지고 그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 문화 투자에서 주목해야 될 부분들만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팁 글을 작성하신 섬광의 뉴비님께 방송 컨텐츠로 사용한다고 허락을 맡았어요. 첫 번째는 문화 투자 복권이란 게 있어요. 여러분들이 문화 투자를 다 하시게 되면은 캐릭별로 십억 원을 투자하실 건데, 그 십억 원을 다 투자하게 되면은 문화 투자 복권이 최소 여섯 장 나오거든요. 이 문화 투자 복권에서 데스톰 세일과 조선 부스터가 풀린다는 거예요. 대충 어떤 의미인지 다들 아시죠? 데스톰 세일이 문화 투자 복권으로 많이 풀리기 때문에 데스톰 세일의 가격이 떨어질 것이며, 그리고 두 번째로 문화 투자 복권이 너프가 안 된 상태로 한국 서버에 출시가 된다면 보상으로 조선 부스터가 나온단 말이에요. 조선을 플러스 일 해주는 옷이 나오는데 떠오르지 않으세요? 조선 플러스 일 부스터인 욕군이라고 있는데, 만약에 문화투자 복권에서 조선 플러스 일 해주는 옷이 많이 풀리게 된다면은 자연스럽게 욕군의 가격도 많이 떨어지게 되겠죠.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문화투자에서 핵심이라고 불릴 수 있는 부분은 바로 이겁니다. 그 문화투자 조빌 찍어낼 수 있다는 건데요. 이 문화투자 조빌은 캐시 조빌처럼 집어 넣었을 때 그레이드 확률을 백 퍼센트로 만들진 않지만 일반적으로 다른 조빌들과는 다르게 월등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어, 데스톤 세일과 같이 가로도 성능을 추가해주면서 네파를 플러스 해주는 어, 그런 문화투자 조빌도 있고, 문화투자 조빌의 경우에는 일반적인 조빌들보다 월등한 성능을 보이지만 캐시 조빌에 비해서 성능이 좋지 않다는 점. 어쨌든 안 쓰는 것보다 낫다. 근데 여기서 좀 관전 포인트는 그거예요. 일본 서버의 경우에는 이런 문화투자 조빌이 거래 불가란 말이에요. 양도를 못해요. 근데 글로벌 서버의 경우에는 이런 문화투자 조빌이 거래 가능 조빌로 나왔다고 하거든요. 그럼 이게 관건인 것 같아요. 이 문화투자 조빌이 거래 불가용 조빌로 나올 것인가, 거래 가능용 조빌로 나올 것인가, 이게 관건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너프가 안 된다면 여기 장인의 선소재 발주서라는 게 십억 보상으로 나오거든요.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캐시 조빌들이 여기 장인의 선소재 발주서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아마 한국 서버에서 나온다고 하면은 아예 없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십억 원만 투자하면은 캐시 조빌이 나온다는 건데, 그렇게 되면은 너도 나도 다 투자를 하겠죠. 문화 투자에 대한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른 업데이트 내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문장 배 데코 공유 창고, 이게 어떤 기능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공유 창고 관리인한테 말을 걸면은 이 데코라든지 문양 공유 창고가 추가됐을 겁니다. 이거를 클릭하세요. 클릭하시면 이렇게 뭐 별거 없죠. 배 문장이라든지 깃발이라든지 등불형 랜턴이라든지 그런 선박 데코들을 넣을 수 있는 창고가 추가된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 주목해야 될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교역품의 매각 화면에서 구매 발주서 계열 아이템 사용 시 다수 선택이 가능하도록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교역품 구입 화면에서 설정을 체크하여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게요. 우리 한번 예를 들어 봅시다. 향신료로 분류가 된 파슬리를 구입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보통 우리가 아이템을 사려고 했었을 때 발주서를 쓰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키보드 노가다를 막 하잖아요. 그렇게 해가지고 아이템을 이렇게 대량으로 구입하는 경우가 일반적인데, 이 패치는 어떤 패치냐, 여기서 이거를 체크해 줍니다. 얘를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어, 발주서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발주서를 얼마나 쓸 것인지에 대한 내용이 나와요. 어, 쓸 만큼 입력을 해줍니다. 발주서를 키보드 노가다를 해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바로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준 게 이번 그 발주서 패치의 내용입니다. 화승총, 벨벳, 타프타 온라인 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희소식일 것 같고, 그리고 생산 냉작을 하시는 분들이나 거래 냉작을 준비 중이신 분들에게는 굉장히 어, 패치인 것 같습니다. 엔피씨 구원 구조에 대한 혜택 확장인데, 엔피씨 구조를 통해서 얻는 부관들이 늘어났다는 건지, 엔피씨를 구조했을 때에 대한 보상이 많아졌다는 건지, 그거는 이 업데이트 내용만으로는 알 수 없어가지고 이 부분은 설명드릴 수 없지만, 만약에 엔피씨 구조 부관이 늘어났다 이런 내용의 패치라고 하면은 어, 여러분들은 바로 여기로 가세요. 그리고 디 암스테르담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고 싶었는데 선박이 업데이트 되었다는 내용은 없어서 생략할까 하다가, 그래도 이제 대항해시대 온라인 한국 서버가 지속적으로 업데이트 되는 거 봐서는 조만간 디 암스테르담도 나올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업데이트 될 선박인 디 암스테르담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